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자전거를 잘 타기 위해서는 댄싱이라는 기술이 매우 중요해요. 폭발적인 파워를 낼 때도 좋고, 장거리 라이딩에서 스트레칭을 위해서도 좋고, 리커버리 라이딩을 위해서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댄싱을 자유롭게 하신다면 굉장히 즐겁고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하지만 잘못된 댄싱으로 인해서 무릎 부상이 흔하게 발생하는 것도 무시할 순 없어요. 첫 번째 시간에서는 12시에 있을 때 무릎 앞쪽이 아픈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페달이 3시쯤에 왔을 때 무릎의 안쪽과 바깥쪽이 아픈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번 세 번째 시간에는 페달이 6시에 내려갔을 때 오금이나 무릎 바깥쪽이 아픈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초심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는 자전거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하시고 상체의 포지션도 얌전하게 움직이시는 것이 바로 그 이유예요. 자세를 한번 보시면 어깨 상체 고정, 자전거도 고정시켜 놓고 얌전하게 페달을 밟는 거예요. 지금처럼 페달을 밟았을 때는 오히려 허벅지에 있는 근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피로감이 많이 몰려와요. 걷기와 마찬가지로 페달에 체중을 옮겨 놓는 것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머리, 페달, 머리, 페달이 옮겨지면서 체중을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그런데 머리, 어깨가 고정되어 있을 땐 중앙에서 페달 쪽으로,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체중이 옮겨가는 것이 문제인데, 이때 무릎의 바깥쪽 부분이 손상될 수 있어요. 필드에서는 요 타이밍에 자전거의 스윙을 통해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내 무게중심이 페달 위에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요령이지만, 움직이는 자전거 위에서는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고정되어 있는 로라에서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지금처럼 고정되어 있는 로라에서 머리, 어깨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디딤발 쪽으로 옮겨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것은 머리와 어깨의 수평선이 움직이면 안 돼요. 또 한 가지는 어깨의 수평선이 무너질 때 내려가는 발의 반대쪽 어깨가 올라오는 것도 좋지 않아요.
이 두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뉴트럴 포지션 만들기인데요. 초심자분들은 디딤발을 기준으로 해서 뉴트럴 포지션을 만드는 것이 첫 번째예요. 오른손과 왼발, 오른발과 왼손이 서로 대칭으로 밸런스를 잡아주시는 것이 첫 번째 요령이에요. 두 번째 요령은 앞발이 3시, 뒷발이 9시에 오도록 하는 것이 요령이에요. 이때 앞쪽 발은 조금 더 높이 올라가서 약 2시쯤에 위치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체중을 옮겨올 때 타이밍 잡을 때 훨씬 유리해요. 이것이 두 번째 방법이고, 세 번째 방법은 여러분들의 턱의 위치를 페달 위에 올려놓는 것이 두 번째 요령이에요. 뉴트럴 중심, 체중 페달 위 내려가고, 다시 뉴트럴, 턱의 중심 옮겨가고 내려가고, 중앙 오른발 내려가고, 중앙 왼발 내려가고, 중앙 오른발 내려가고, 중앙 왼발 내려가고, 이 동작을 연속적으로 해보면 이 연습에서는 내려간 페달이 멈춰질 수밖에 없어요. 이때 반대쪽으로 체중을 옮길 때 무릎의 뒤쪽이나 바깥쪽이 아파올 수 있어요. 이때 통증을 없애기 위한 방법이 오늘 배워볼 방법이에요. 뉴트럴 오른쪽 내려가고, 현재 내 턱이 오른쪽 발 위에 남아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때 리듬을 먼저 살짝 빼주는 것이 요령인데, 요 타이밍에서는 배꼽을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배꼽만 들기에는 익숙하지 않은 동작이라 쉽지 않을 거예요. 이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머리 어깨의 위치를 낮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배꼽 들 때 머리 어깨가 함께 낮아질 수 있도록 자세를 바꿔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려간 페달에 있던 반작용으로 상체가 들어 올라가고 이때 배꼽을 살짝 들어주는데 머리 어깨를 낮춰주면 훨씬 더 부드럽고 간단하게 체중 이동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단계로 상체가 가벼워질 때 다음 발이 밟아야 될 곳으로 체중을 미리 옮겨 놓는 것이 핵심 요령이에요. 지금처럼 좀 더 빠르게 상체의 리듬을 선행시켜주는 것이 포인트인데, 이때 여러분들의 머리를 사용하거나 어깨가 수평에서 많이 틀어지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한 요령이에요. 이런 동작들은 여러분들이 체중을 페달에 실었을 때 반대쪽 어깨가 체중을 신 반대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 매우 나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댄싱을 하다가 6시쯤에서 체중 이동을 부드럽게 하지 못했을 때 생기는 무릎의 뒤쪽, 바깥쪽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